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지난해 금사과, 애플레이션과 같은 신조어가 등장할 정도로 사과값이 폭등했는데요. 기후변화와 농촌 일손 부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사과 주산지 경북의 가격은 낮추고 농가 소득은 획기적으로 올리는 사과농업 대전환을 대대적으로 추진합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봄 사과꽃 필 무렵 서리 피해를 시작으로 여름철 집중호우, 가을철 태풍으로 사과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나 급감해 장바구니 물가가 폭등했습니다. 해답은 이 년 전 경북 농업명장에 뽑힌 포항시 죽장면 서상욱 씨의 농장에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사과나무 벽이 연상될 정도로 기존의 방추형보다 나무 형태가 얇습니다. 광투과율이 높고 바람이 잘 들어 병해충에 강하고 고품질 사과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한 놈은 숨어 있었어요. 획질이 안 된 데서 이런 차이를 한번 보세요.
농작업도 한결 수월하고 특히 기계화가 가능합니다.
로보트가 사과를 딴다고 보면 로보트 센서가 쏘잖아요. 쏘서 아 이게 색깔이 익었다 안 익었다 판단해서 자기가 당도까지 땁니다. 가능하잖아요. 근데 이게 방추형 크면 저 안에 속에 있는 걸 어떻게 센서 쏘지를 못하잖아요. 잎 때문에.
경북에서 가장 먼저 다축형 사과나무를 심어 무려 칠 헥타의 사과밭을 다축형으로 바꾼 서 씨의 농장에 배우려는 농민들이 한 해 이천 명 방문합니다.
가지가 많이 안 나오니까 일하기 쉽고 수확이 많이 나니까 또 좋고.
사과 농사를 저도 짓지만은 <laughs> 참 힘들겠다. 지금 어떻게 그 하겠노 싶은 생각은 들어요. 젊은 사람들이 있으면 한번 권해보고 싶어요.
경상북도는 노동력 등 생산비는 삼십 퍼센트 낮추고 생산량은 두 배 늘릴 수 있는 경북형 평면 사과원을 현재 삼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육천 헥타, 도 전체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고 이천사십 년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어, 우리 전문가 여러분들 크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포항시도 기술 보급과 지원을 통해 부자 농부 만들기에 나섭니다.
죽장 상옥에서 전국 최초로 완전히 성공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 우리 포항 전 농가에 사과 농가에 확대해서 어, 농가 수입이나 또 사과의 품질 향상이나 이런 것들을 함께 도모할 수 있도록.
경상북도는 이 밖에도 스마트 과원을 확대하고 시군별 재배 품종 특화, 유통구조 스마트화를 통해 뉴질랜드와 이탈리아 등 사과 주요 생산국의 절반에 그치는 생산성을 높여 사과를 주요 수출 품목으로 키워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보통 보면 사 주 차에 사과를 답니다. 그죠? 사과나무를 심어
MBC NEWS 김기영입니다.
대구 경북 공공의료원의 의사 인력난이 심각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남희 의원이 보건복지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으로 대구의료원에 근무 중인 의사는 정원보다 열여덟 명 적고 울진군 의료원과 포항의료원도 의사 수가 정원을 밑돌았습니다. 이로 인해 울진군 의료원은 신경과와 재활의학과 등 다섯 개 진료과가 문을 닫는 등 의료원마다 일부 진료가 중단됐습니다. 포항 지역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되는 가운데 포항시는 오늘 특별 방제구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포항시 동해면과 장기면 등은 현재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소나무가 아니라 병해충에 강하고 잘 자라는 활엽 수종으로 새로 조림 사업이 실시됩니다. 이러한 수종 전환 사업을 위해 주민들과 전문가, 산림청 등과 논의를 확대하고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경북 K스토리 페스티벌이 오늘부터 사흘간 포은 중앙도서관에서 열립니다. 스토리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열리는 이번 축제에서는 영화 범죄도시 사의 각본을 맡은 오상호 작가와 김보통 웹툰 작가, 김중혁 소설가 등의 강연이 열립니다. 또 경북을 소재로 한 작품의 사업화를 돕기 위한 비즈니스 미팅 등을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습니다. 배추값이 급등하면서 지자체에서도 저마다 수급 안정 대책을 내놓고 있는데요. 여기저기서 금배추라는 말이 쏟아지지만 출하조차 장담할 수 없을 정도로 배추밭은 상황이 심각합니다. 조금이라도 작물을 살리려고 들어간 농자재 값은 눈덩이처럼 불고 있는데 이렇다 할 농업인 지원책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수확이 두 주밖에 남지 않은 해발 육백 미터의 고랭지 배추밭입니다. 멀리서 보기에도 누런 빛이 돌고 곳곳이 듬성듬성 비었습니다. 가을 낙엽인지 배춧잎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마른 배추는 물론이고 잎은 푸르지만 속이 없는 배추, 속만 남고 겉잎은 다 넘어져 버린 배추도 많습니다. 배추밭을 돌아보면 이렇게 잎이 통째로 말라 있거나 혹은 이렇게 쉽게 뿌리가 뽑히는 것들도 태반입니다. 유난히 습하고 더웠던 여름에다 가을 폭염, 집중호우까지 겹쳐 생육 환경이 엉망이었고 무름병을 비롯해 처음 겪어보는 병해에 시달린 결과입니다. 당장 배추 수급에 문제가 생기면서 도내 마트 등에서 판매되는 고랭지 배추 한 포기 가격이 작년 같은 시기 육천백 원에서 만 삼천 원으로 두 배가 됐는데 정작 농업인들에게 돌아오는 건 없습니다. 뒤처진 생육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 써야 하는 비료에다 병해 때문에 쓰는 약제 비용이 훨씬 늘어섭니다.
농가의 이제 그 생산비가 거의 뭐 세네 배 정도 좀 들어가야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금배추를 팔아서 금을 캐는 게 아니고 소위 말해 동전을 주는 입장입니다.
강원도도 이번에 관련 대책을 내놓았지만 수급 안정에 방점이 찍혀 있어 농업인과는 대부분 거리가 있습니다.
김진태 도지사가 핵심 공약으로 내세웠던 반값 농자재도 최대 지원금이 육백만 원에 그쳐 이름만 반값이라는 지적입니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그냥 자기 자부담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반값이라고 한다는 자체는 잘못됐다고 판단됩니다.
금배추의 소비자 가격을 잡겠다고 행정력이 집중되는 사이 동전밖에 건질 게 없는 배추밭을 부여잡은 농업인들의 마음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MBC NEWS 이병선입니다.
최근 경북 동해안 지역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됨에 따라 울진군이 예찰 활동을 강화합니다. 이를 위해 소나무 재선충병 이동 단속 초소는 물론 산불감시원도 예찰에 참여하도록 하고 지상 예찰이 어려운 지역은 드론과 헬기로 항공 예찰을 실시합니다. 최근 울진군과 인접한 영덕군과 봉화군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함에 따라 울진군에서도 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북교육청의 장애인 공무원 고용률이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꼴찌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강경숙 의원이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경북교육청의 장애인 공무원 고용률은 일 점 오육 퍼센트였습니다.